이어서 배창학 기자가 서울역과 고속터미널역을 찾아 새로운 대통령을 맞은 장병들과 시민들의 목소리를 직접 담아봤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십 일 대한민국 제이십 대 대통령으로 공식 취임했습니다. 이에 새 대통령을 향한 장병들과 시민들의 바람을 들어봤습니다. 이들이 꿈꾸는 미래 대한민국은 어떤 모습일까요? 먼저 국방과 안보의 최전선에서 국가와 국민을 지키고 있는 장병들을 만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코로나십구에 관한 내용이 주를 이뤘습니다. 장병들의 처우 개선과 전역 이후의 삶을 위한 지원 방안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휴가를 통제를 또 많이 됐었는데.
군인들의 뭐 생활이나 처우 같은 부분에 관련해서도 어, 좀 개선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기 개발 비용이 군대에서 공부할 때 어, 책을 사고 뭐 읽고 뭐 토익을 공부하거나 그런 점에서 되게 마, 도움이 많이 돼서 어, 자기 개발용 같은 게 조금 더 어, 올랐으면 하는 점이 있어요.
이어서 시민들도 만나봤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장병들도 조금만 더 힘을 내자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또 이렇게 군대를 보내다 보니까 많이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코로나가 지나고 지금 많이 풀렸으니까 장병들도 좀 건강하게 생활했으면 좋겠고, 저희 또 삼형제 아들들이 다 군생활 잘할 수 있도록 계속 그런 게 좀 좋은 쪽으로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장병들의 병영생활 여건 개선과 선진 병영문화 정착을 바라는 목소리도 이어졌습니다.
이십 대 이 년을 이제 소모하면서 국방의 의무를 지키는 만큼 그 시간이 아깝지 않게 이제 처우 개선 등이 이제 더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병사분들의 이제 삶의 질 개선이나 이제 임금 문제 현실화라든지 이런 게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대한민국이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도 화이팅 해가지고 이제 코로나를 이겨내고 이제 더 나, 더 강하고 더 안전한 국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대통령과 함께하게 될 앞으로의 오 년, 장병들과 시민들의 바람 모두가 이루어질 수 있길 바랍니다. 새 정부를 향한 장병들의 목소리는 하나 됐습니다. 이들이 장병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대한민국의 더 강한 국방과 튼튼한 안보가 만들어지길 기대해봅니다. 국방뉴스 배창학입니다.